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이번에는요, 우리가 이제 골프의 마무리, 피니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피니시를 할 때, 사람들이 이제 갖고 있던 이제 생각들이 피니시가 이뻐야지만이 스윙도 이뻐져요. 그렇죠? 자, 스윙이 이뻐지려면 피니시까지 이뻐야 돼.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피니시를 하는데 돌아야 된다는 사람이 많아요. 피니시 자세가 내가 회전을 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피니시를 해야지만이 더 안전하게 공을 칠 수 있고 자세가 더 이뻐질 수 있는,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처음 보시면요, 우리가 이제 안 배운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 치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여기서 돌았다가 치고 이쪽에서 돌죠. 그러면 우리가 다 이걸 이제 모방을 해요. 모방을 하면서 안에 이제 뭐가 들었는지 잘 모를 거예요. 그리고 초보들, 그리고 이제 처음 배우는 사람들 보시면 피니시까지 배웠어요. 그러면 내가 스윙이 끝났다고 생각하죠. 그러면서 전에 배웠던 건 다 까먹어요. 항상 피니시만 기억하죠. 연습할 때 보면 항상 얘만 많이 해요. 피니시만. 피니시만 많이 하는 사람이 많아요. 우리가 피니시가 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원래. 왜냐면 이런 얘기가 많아요. 우리가 항상 결국 치고 돌아라는 얘기가 많죠. 기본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치고 돌아야지, 아니면 돌면서 치면 어떡하냐, 아니면 이런저런 얘기가 많아요. 항상 얘기하는 게 치고 나서 돌아라는 얘기가 많아요. 자, 이 얘기가 왜 나왔냐? 우리가 피니시를 하면서 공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돌면서 치려고 하니까 이렇게 안 쳐져요, 임팩이. 예? 아니면 직접 피니시만 하려는 사람이 많죠. 그리고 한 가지 더, 피니시를 하고 나서 중심이 왔다 갔다 흔들리는 사람들, 내가 10개로 쳤는데 한 8개 정도가 중심이 왔다 갔다 해요. 이런 사람들 보면 항상 돌면서 공을 치거든요. 중심이 이런 상태에서 공을 맞춰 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치고 돈다는 자체가 어떻게 생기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공을 치죠. 우리가 이제 연습을 할 때 보시면 항상 이제 공 치는 연습을 많이 시켜요. 똑딱이부터 시작을 해서 반스윙에다가 이런저런 다 공을 맞추려고 연습을 많이 시키죠. 그러면 이 자세에서 지금 보세요. 우리가 공을 치고 이 자세가 나왔어요. 얘가 팔로우 자세가 나왔어요. 자, 이 자세에서 채를 먼저 걷고, 지금 아직 중심이 지금 잡혀져 있죠. 중심이 아직 여기 잡혀져 있어요. 자, 여기서 걷고 나서 보세요. 발 떼고 시선이 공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슴 상체를 탁 들어주세요. 이러면 피니시 자세가 끝나는 거예요. 자, 제가 회전을 하라고 얘기를 안 했죠.
회전하라고 얘기는 안 했어요. 시선만 공을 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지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백스윙 공을 치고 여기서 걷고, 네, 자세를 걷고 각도를 내고 발을 떼요. 떼면서 시선은 어때요? 공을 바라본다고요. 도는 것 같죠, 지금. 제 하는 동작이. 지금 보시면 내가 피니시하는 동작이 약간 도는 것 같아요. 근데 중심이 어때요? 안전하죠. 이런 중심이 안전해야지만이 내가 공 칠 때도 어때요? 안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피니시 자세를 돈다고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치고 걷고 발만 떼고 시선이 공을 봐라. 이렇게 되면 이 자세가 완성이 돼요. 근데 돌면서 어깨를 완전 크게 돌면서 이렇게까지 하려고 하지 마세요. 네, 왜냐면 동작이 여기서 커지면서 점점 앞당겨져요. 앞당겨진다는 뭔 얘기냐면 여기서 공을 쳐야 되는데 이미 피니시 하려고 몸이 돌아가고 있다고요. 무슨 얘기냐? 하나, 쳐야 되는데 피니시 하려고 몸이 막 돌아가. 이런 경우가 많아집니다. 네, 그래서 치고 돌아라. 네, 치고 도는 원인 그리고 해결 방법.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